아, 진짜?
예.
알았어. 자, 우리 경은, 나은, 용원, 성훈, 준성 이거 채점하고 수업 듣는 거야. 만약에 너네 안 풀려있으면 지금 풀고 해야 된다. 풀고 해야 돼. 자, 책 펴보세요. 이거 너무 많아 지금.
답지 드려요?
가정법만 채점하세요. 가정법만. 가정법만 채점하세요.
답지 드려요?
어, 답 주세요. 자, 110쪽 보세요. 7번. 7번 이거 뭐야? 워크북 맞지? 7번, 1번. 어? 아, 9월. 자, 110쪽. 물어보세요.
3번에 sand 맞아요.
3번에 아, 그거 말고 send가 맞지?
네, 혹시 집중력 저하로 인해서 틀리지 않을 걸 틀린 거를 또 물어봐야 되나요?
아, 틀린 걸 고치는 거. 어. 그래, 그런 건 넘어가. 너네가 고쳤을 때, 아, 이게 예를 들어서 3번 당연히 send가 맞지. 그치? 혹시 뭐 모르겠는 거 있나? 이거는 그냥 넘어갈까? 그래, 이런 건 넘어갑시다. 오케이. 그 다음에 근데 파트 2는 좀 같이 한번 해봐야 돼. 이거 틀린 사람 물어보세요. 아무도 없냐? 파트 2.
1번이요.
1번 보면 일단 find 자체가 뭐야? 현재니까 조건으로 쓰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if I find your book, 너의 책을 찾으면이니까 찾을 수 있잖아. 그런 조건입니다. 됐지? 이렇게 하는 거야. 됐니? 이거 하나면 됐지 이제? 이거 하나하나 꼼꼼히 다 안 하겠습니다. 자, 넘기시고. 왜냐하면 아니, 넘기지 말고 파트 3. 요것도 사실 물어보세요. 없어? <laughs> 너 왜 그래? 존나 무서웠어 방금. 신 들린 줄 알았어. 뭐 이래갖고. 왜 그런 거야? 모기 쫓으려고?
네,
와, 저 새끼 모기 쫓으려고 막 이런다.
오,
궁금한 게 생겼네요. 궁금한 게 생겼는데 이 문장 앞에 책이 1번 문장 앞에 책이 이미 없어졌다는 전제하에 있으면은 이 문장은 가정이 1번에 만약에 이게 문장에 있으면은 앞에 책이 이미 없어졌다고 써 있으면은 이거 문장은 가정이에요, 조건이에요?
뭐? 몇 번? 몇 번? 어. 몇 번, 몇 번? 어.
만약에 find랑 will 이런 거 시제 없이 그냥.
파트 2?
예, 1번.
아, 파트 2? 그래서 이게 어떤 문제가 있냐면, 앞뒤 텍스트가, 앞뒤 그 문맥이 있어야 돼. 문맥이 있어야 되는데, 1번 같은 경우는 내가 너 찾을 수 있잖아. 그래서 너한테 말해줄게 이거잖아. 오케이? 그래서 조건입니다.
근데 가정으로 하려면 내가 지금 너의 책을 찾았다면 이렇게도 할 수 있지. 오케이? 돌려줬을 텐데 뭐 이렇게 할 수 있지, 그지? 그래서 이거는 약간 좀 앞뒤 텍스트가 있어야 돼. 또 없으면 넘겨보세요. 오늘 할 게 좀 많아갖고 112. 요거는 알맞은 형태 쓰는 거지?
5번.
19번. 19번 뒤에 would have가 밑줄. 뭐 써야 돼? Had pp 쓰는 거지 뭐. Had been 써야지 뭐.
아, 배달이요.
오케이? 또 28번 뒤에 보세요.
28번.
뒤에 would have woken up 밑줄.
선생님,
그러면 had known 쓰는 거지 뭐. 오케이? 뭐 아까 뭐
그 19번에 뭐라고?
had been.
Had been, 네, had not been 아니에요?
돈이 있다면 파트타임을 구했을 텐데. 돈이 없다면 이네. 그죠? Had not been이 맞네. Had not been이 맞네. 또 없어? 고친 거는 대충 알겠어? 실수한 거 말고 113번 보세요. 113쪽 파트 5랑 파트 6 한번 같이 봅시다. 물어보세요.
7번 선생님. 파트 6의 7이요.
파트 6에 7 한번 봅시다. 파트 5부터 보자. 파트 5.
8번.
8번 봅시다. 파트 5, 8번. 해석. 뒤에부터 하는 거야 무조건. 너는
너는 많은 우산들을 <clears throat> 보지 <clears throat> 못할 것이다. 잉글랜드에 안
비가 오지 않는다면 이거지, 그지? 그래서 뭐 써야 돼?
Didn't?
Didn't rain 쓰면 되겠지, 그지? Didn't rain. 맞고. 또 없으면 파트 6 보세요. 질문.
7번.
7번 봅니다. 그냥 what would happen이야 이건. What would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만약 너가 내일 뭐야? 내일 일을 하지 않는다면. 이상한데? 내일 일을 하지 않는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What would happen? 오케이? 또 아까 물어보지 않았냐, 지우가? 몇 번 물어보지 않았냐? 아, 영준이가 물어봤나?
아, 제가 방금 물어본 거예요.
오케이. 넘겨도 돼. 기본만 지키면 됩니다. 자, 여기 114쪽.
8, 8도.
어? 8번 봅니다. 8번. 요게 이제 직설을 가정으로 바꾸는 거잖아. 요게 중요한 거야, 지금. 중3 때는 요게 중요합니다. 직설을 가정으로 바꾸는 거. 8번 해석해봐.
직설이요.
일단 didn't 동그라미 써봐. 이거 시제 뭐야?
과거.
과거로 해석된 거야. 됐니? 과거로 해석됐으면 뭐 쓰면 돼?
과거.
Had pp랑 would have pp 쓰면 됩니다. 다시 과거로 해석됐으면 had pp와 would have pp 쓰면 됩니다. 되냐? 해석.
나는 걷고 싶지 않아. 그는 걷고 싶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는 집에만 있었다.
지금 몇 번 하는 거야 지금?
8.
8번? 그는 걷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집에 있었다. 그러면 걷고 싶었다면 어떻게 하니? If he had wanted 이렇게 쓰면 되다.
had
걷길 원했더라면 이거잖아, 그치? 그러면 집에 있지 않았을 텐데 어떻게 하면 되니? He wouldn't have stayed.
wouldn't have.
He wouldn't have stayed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치? 되니? 이게 은근히 어렵다. 진짜 어려워. 그래서 내가 문제 많이 풀려고 하는 거야. 은근히 어렵습니다. 또 아까 9번 해석.
나는 힘들기 때문에 거기 갈 수 없다.
갈 수 없다. feel 동그라미 해석이 지금 뭡니까?
현재.
현재니까 would랑 과거 동사 쓰면 돼. 해봐, 바꿔봐. 만약 내가
I didn't feel tired.
didn't feel tired,
I'd go there.
I
Would go there.
could go there가 조금 낫지. Could go there. 갈 수 있을 텐데. 그지? 또 12번.
12번.
어디에 12번?
파트 7.
아, 115쪽? 오케이, 115쪽. 해석.
그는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아니야. 다시. 그는 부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는 차를 살 수 없었다.
아니었기 때문에 차를 살 수 없었다.
지금 해석이 뭘로 돼 있니?
과거.
과거로 돼 있으니까 had pp, would pp 쓰면 됩니다. 해봐. 만약 그가
If he
부자였다면
had been,
had been rich,
he could have bought that car.
he could have bought. He could have bought. He could have bought. 되니? 또
20번, 24번.
20번 하나씩 합시다. 20번 해석. 자, lived 동그라미, could 동그라미. 지금 if야. 가정법이다. 그럼 해석은 뭘로 해야 돼?
현재.
현재로 해야 되면 직설로 할 때 현재 시제 써야 됩니다. 해석.
그녀가 거기 산다면 그녀는 매일 바다를 볼 수 있을 텐데.
그녀는 볼 수 있을 텐데. 근데 살지 않기 때문에 볼 수 없다. 이렇게 하면 되지. 살 수, 오케이. 해봐.
As she isn't,
아, 씨발. If she doesn't live there.
doesn't,
이제 doesn't live there. 지금이니까. Isn't 죽여버려.
she can't see.
She can't see the sea every day. 오케이. 또
와, 됐어.
됐어?
아까랑 똑같이 틀린 거.
응. 또 은지는 없어?
다 실수.
실수했어. 넘겨보세요. 자, 116도 이것도 뭐야? 직설과 가정인데 여기는 as를 안 쓰고 so를 썼습니다. 질문.
10.
10번 해석. 만약 너가 아팠다면
너가 힘들다면, 힘들었다면, 아팠다면 나는 너와 같이 있었을 텐데.
있었을 텐데. 오, 야, 로맨티스트네. 너가 아팠다면 같이 있어. 근데 이 새끼 아팠어, 안 아팠어? 근데 지금 had felt 동그라미. 자, 시제 해석은 뭘로 해야 됩니까?
과거.
과거로 해야 되니까 직설도 과거 시제 써야 돼. 해봐.
As you
as 아니야. 뒤에 so 있으니까. You
felt
아니지. 아프지 않았다.
didn't feel.
You didn't feel sick, so I didn't stay with you. 그지? 존나 매정한 새끼네. 아파야만 같이 있는 거야? 이놈 새끼. 이런 여자친구, 아, 이런 남자친구 만나지 마세요. 알았어? 나 지금 너무 수업만 하니, 얘들아?
네.
어, 그래, 미안하다. 뭐라고? 너 재밌는 얘기해?
네.
내가 어제, 아, 진짜 있었던 일이야. 내가 어제 밤에 잠을 자고 있는데 냉장고에서 똑똑똑 하는 거야. 그래서 냉장고로 가서 그 안에 뭐가 있을 리는 없잖아? 문을 탁 열었더니 와, 씨, 안에 잼이 있는 거야.
와.
잼이 똑.
너무 재밌다.
아, 저 새끼 이해 못하네. 저 새끼 한국 사람 아니네.
그지?
야, 이런 재밌는 얘기 하는 사람 봤어, 못 봤어?
어, 맞죠.
이런 부류의.
이게 쉽지가 않다고, 얘들아. 오늘 가서 엄마한테 꼭 해주세요. 알았지? 엄마, 어제 내가 냉장고에서 <laughs> 잼이 있었어. 대박이지? 자, 이제 수업해도 돼. 저 새끼는 아직도 이해를 못하겠다.
네.
나 이해했어요.
이해했어? 딸기잼 알아?
네,
어, 알았어. 아, 잡아.
오늘 잡을게요.
나는 벌레를 보면 무서운 게 이해가 안 가. 아니, 솔직히 벌레가 널 무서워하겠니? 네가 벌레가 무서워.
모기는 물잖아요.
모기?
나는 모기에 잘 안 물려. 잘 씻어서 그런 거야. 잘 무는 애들은 지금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잘 보세요. 너가 얼마나 안 씻었는지. 모기들은 어떤 냄새를 좋아하니?
피냄새.
단내,
땀 냄새.
암모니아 냄새를 좋아합니다.
단내.
그래서 화장실 모기 졸라 많잖아. 그지? 화장실 모기 엄청 많아. 그래서 아까 쟤한테 막 갔던 이유는 너는 이제 안 씻었기 때문이야. 어때? 재밌는 얘기 또 해줘?
네.
존나 재밌는 얘기?
오.
이번엔 존나 재밌는 얘기다. 됐어, 안 해, 씨. 재밌다. 너 이런 얘기 처음 들어봐?
네?
이 얘기 처음 들어봐?
옛날에 들어봤는데.
옛날에 들어봤지.
옛날 유머예요.
우리 이제 초등학교 3, 4, 5학년도 이제 하거든, 학원에서. 그래서 영어 도서관을 하는데, 와, 너무 좋더라고. 책이 온라인에 너무 많아. 아, 그거 옛날에 왜 없었을까? 그랬으면 이거 다 시켰을 텐데, 그지? 혹시 동생 중에 3, 4, 5학년이 있다면 얘 꼴 나지 말고 빨리빨리 보내세요. 요즘 얘 동생 왔거든? 뭐래?
바로 말해요.
어, 뭐야. 걔는 날 너무 좋아하는데. 아, 아니야? 자, 몇 번? 116쪽 물어보세요. 117쪽 한번 해봅시다. 물어보세요.
그 7번에 woken up 대신 got up이라 썼는데 이거 맞아요?
그래.
예.
같은 up은 안 되나요?
니 get, get, got, got, get, got, 같은 둘 다 다 돼.
왜 두 개 다 있어요?
몰라? 미국 애들한테 물어보세요. Drink, drunk, drunk. 또 되고 drink, drunk, drunken도 되지, 그지? 오케이? 또 몇 번? 없어? <laughs> 저 새끼 또 잔다. 일어나세요.
앉아요, 저.
응?
앉아요.
아, 방금 좋았잖아. 빨리 일어나세요. 자, 118쪽.
9번.
몇 번?
9번.
몇 번?
9번.
9번 봅니다. 118쪽 9번. 9번 보세요. 일어나라 이 새끼야. 두 번 얘기하지 하게 하지 말고. 억울하다고?
네.
아, 분명히 봤는데 이씨.
아니, 분명히 앉았어요.
이거는 뭐야? 아, 눈을 오래 감은 건가? 어, 또 안 잔 거 같기도 하고 저 새끼 또 눈빛이 씨야 또 진짜 진짜 같기도 하고 저 새끼 씨.
아니, 진짜 앉았어요, 저.
진짜 안 잤어?
네.
그럼 안고 싶어?
아니, 전 집에 가고 싶어요.
사랑해요 한번 해보세요. 그럼 안게 해줘야 된다.
아니, 그냥 서서 했어요.
어, 씨발!
앉아, 앉아. 자, 몇 번? 9번 봅니다. 해석 한번 해보세요. 아, 이거는 너가 아까 물어본 거잖아. 거기에 had had가 있으니까 뒤에 could have solved로 바꾸면 안 됩니까? 이거잖아, 그치? 괜찮아. 오케이? 지금 얘가 잘 물어본 겁니다. 다시. had had가 있으니까 뒤에 could have solved로 바꾸면 안 됩니까? 괜찮습니다. 아니면 뒤에 could solve가, could가 있으니까 앞에 had만 써도 상관없고. 오케이?
네.
그런데 15번 같은 거 보세요. 거기 yesterday라고 딱 있잖아.
네.
네.
과거니까 무조건 had had랑 could have pp를 써야 됩니다. would have pp를 써야 됩니다. 얘는. 얘 같은 경우는 그래서 문제를 잘못 낸 거야, 지금 9번은. 맞지? 자, 질문.
15번.
15번 방금 했잖아, 이 새끼야. <laughs> 해봐, 네가.
이렇게
Yesterday가 있으니까 didn't leave, left, leave가 아니라 hadn't left로 써야겠지?
hadn't left.
오케이? 자, 또. 아, 너는 근데 아까 그걸 이해를 못 하더라. 야, 돈을 모아서 여자친구 선물 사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요.
그쵸.
뭐, 너 아까 질문이 뭐였지?
아니, 그 돈을 모은 뭐야, 돈을 저축한 거는 근데 갑자기 왜 그녀의 부모님이 나와요?
아,
그치, 그는 돈을 저축해서 그녀의 부모님의 선물을 샀다고. 와, 저 이타적이지 못한 저 생각은 저거는 이제 본 지만 생각하는 거야. 한 번도 남을 위해서 선물 산 적이 있습니까?
예.
아, 그래? 여자친구가 있었어?
아니.
어?
아는 사람한테 생일 선물로 생수 한 병 선물해 준 적 있어요. <laughs>
아, 중요하네.
아, 생수. 야, 그게 무슨 선물이야?
아, 뭐 감사하게 받던데요.
아, 그래?
예.
걔 남자였니 혹시?
예?
남자였니?
예.
아, 취향이 좀 독특하네.
예?
아, 그러면 너는 최초이자 마지막 선물이 생수야?
아요? 뭐 더 있긴 할걸요?
아니, 너네 가끔씩 친구한테 이게 선물 안 주냐?
기억에.
잘 안 주냐.
잘 안 주냐? 아니, 생일이나 뭐 이럴 때 주지?
저요.
남자였어, 여자였어?
남자요.
너의 취향도 존중합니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거야, 알았지? 유튜브 올라가는 거야. 이건희, 자, 정용진, 삼성 회장. 아, 이건희 죽었지, 맞다. 뭐야, 분위기 왜 이래, 씨. 자, 그 다음. 아니, 왜냐면 내가 이걸 물어보더라고. 어떤 학생이. 선생님, 정용진이 그 신세계 뭐 그 회장인 거 알아요? 그래서 어, 알지. 우리 반에 이건희도 있어. <laughs> 우와, 진짜요? 뭐 그러면서. 자, 몇 번? 몇 번?
없니? 없어? 넘겨봅시다. 아, 끝났네?
119쪽.
아, 119쪽 물어보세요.
저 11번.
11번이요.
잠깐만. <laughs> 몇 번?
11번.
11번? 니네 지금 영작을 못하는 거야?
네.
뭐라고 썼어? 만약 네가 물을 전혀 마실 수 없다면. 시작.
If you drink any
If you didn't drink any water. 뭐 at all도 괜찮고 any water at all. How?
그다음에
하겠니? How could you do?
네.
아니면 what could you do? 됐지? 뭐 어떻게 죽어야지. 터널 봤어, 터널?
네.
나 어제 봤거든, 처음으로. 아, 진짜 개재미없더라, 진짜. 요즘 왜 이렇게 재미없는, 넷플릭스에 왜 이렇게 재미없는 영화 왜 이렇게 많이 하냐.
수리남 그거 개재밌어요.
수리남 진짜 최고야. 저렇게 생긴 애 하나 나와. 수리남 대통령 있거든? 너는 대통령상이야, 진짜. 얼굴이 딱 대통령에 써있어. 수리남 대통령. 이렇게 생긴 애도 나옵니다. 거기에 뒤에 등치 큰 보스 있거든? 알아? 몰라?
우리가 돼요?
보디가드. 이렇게 생긴 애 나와, 보디가드. 등치 졸라 큰 애. 다 죽여버려, 막. 저렇게 생긴 애도 나옵니다. 수리남에. 일단 대통령 있고 보디가드 있고.
목사님.
넌 누굴까? 아, 목사는 아니지. 제가 그렇게 비열하진 않아. 거기 나온 고양이 있거든? 똑같이 생겼어.
고양이요?
아, 수리남 진짜 재밌더라. 근데 실제 있었던 일이래. 너무 신기한 거지, 얘가. 졸려 죽겠지?
아니요. 힘들어 죽겠어요.
힘들어 죽겠어. 빨리 끝내줄게. 자, 물어보세요, 또.
5번.
5번 봅니다.
아, 그 5번 궁금한 게 저스틴은 다리가 부러지지 않았다는 친구들과 축구를 할 텐데인데
네.
네.
그 if문을 hadn't broken으로 적어놓고 뭐냐 주절을 would play로 해놨거든요.
아, 이거는 그거야. 혼합가정법이야.
네?
부러지지 않았더라면 친구와 지금 축구를 할 텐데거든. 했을 텐데가 아니잖아. 아, 몰라도 이거 너 넘어가. 야, 5번은 넘어가세요. 이거는 고등학교 때 합시다. 오케이? 또.
저 1번에요.
네.
The, 아니 one을 the로 써도 되나요?
아, 가만히 있어, 이씨. 또. 할 거 많아, 이씨. 또. 없으면 갈까?
네.
자, 숙제 드립니다. 맨 뒤에 114쪽. 오늘 9월 며칠입니까?
22.
12요.
22일입니다. 목요일입니다. 자, 7과 가정법 134쪽부터 145쪽까지, 134에서 145까지,
134부터 어디요?
134부터 145. 잘 들어. 짝수번만 푸는 거야. 짝수 쪽 말고. 제발 부탁이다. 짝수번.
오케이? 그럼 다, 어?
145까지요? 145.
145까지. 그럼 다음 시험은 6과 본문 빈칸 시험 보겠습니다. 근데 6과 본문이 없죠?
네.
다음 시간에 나옵니다.
네.
일찍 와서 시험 보세요. 알았지? 오늘 고생했습니다. 안녕.
아, 네.
뭐라고요?
네.
검사 맡아.